저희가 오늘 사실 네오시티에 왔어요. 먼저 미리 하루, 하루 일찍 여기 와봐 있는데
맞아요.
여기 온도가 달라요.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네오시티.
Welcome to my playground.
내일이면 내일이면 드디어 드디어 엔시티 일이칠 첫 단독 콘서트가 시작돼요.
음.
와.
진짜 내일이다. 내일이다 진짜.
진짜 나는 정말 확신해서 말할 수 있어. 근 몇 년간 제일 엄청난 일이야.
아.
정말 근 몇 년 동안 제일 그런 가슴을 뛰게 하고 있어. 뭔지 알아?
아, 이- 여러분 이게 이게 사실 그냥 한 말이지만 도영이 이 정도면 진짜 큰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나
웬만하지 않-
아까 가만 안 둔다 그랬잖아요.
정말 가슴
아,
가만 안 둔다며.
뛰고 있어.
네.
마크 아 마크래. 도영이가 아 도영이가 그 그 그 그 어제 어제부터
시즈니들 가만 안 둔다며요.
형 안 보여.
계속- 어?
근데 안 보여. 앞으로 좀 나와.
괜찮아, 목소리만 나가면 돼.
아니야 라디오. 역시 라디오 디제이 출신.
더 다이제스트.
내가 더 내가 더 눈치 없어.
아 그 그 도영이가 어제부터 그 울 것 같다고.
음.
아, 아니, 나는
사실 연습하면서 몇 번 울컥했다고.
나는 시작할 때부터 그랬어.
아,
첫 곡부터 울 거라고. 인트로부터 울 거라고.
막 형 Welcome to My Playground 연습할 때부터도 그냥 그 뭐지 녹음 연습할 때부터도 어?
응.
Welcome to My Playground 녹음 연습할 때 아, 미안해.
와, 진짜 대단하다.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어떡하지?
자, 뭐 끊어주세요.
여러분, 아, 뭐, 여러분 편집 편집 자체 편집해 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건 내일.
진짜.
그건 내일.
진짜 정말 입이 근질근질하다라는 그 말이 생각이 나네요.
아, 진짜.
나도.
막 막 내일 하는 것들을 미리 말하고 싶은데 이 말할 수 없는 비밀.
음, 마, 마, 이미 말한 비밀도 조금 있긴 하지.
이미 이미 말해버린 비밀.
아니, 왜?
여러분 비밀이에요?
왜? 그냥 넘어가면 모르는 사람도 있어. 모르는 사람도 있어.
맞아,
나도 몰라.
아, 그래서 아까 그랬구나. 아, 이랬구나.
뭐야? 나 이제 알았어.
너무 늦었잖아.
스포 하나씩 한 명씩 해보자. 그럼 스포 한 명씩.
해보자.
오케이.
어, 어 재밌다 스포.
내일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마. 엔시티 일이칠 온다고 막 그런 거 하지 마.
우리 우리 시즈니가 와요. 나 사실 엔시티 일이칠 할라 했는데 누가? 나도 나도 궁금하다 이거.
나 또 나 또 쓸만한 정보 하나 있어.
다른 건 쓸만하지.
내일 공연 오시는 분들은 AirDrop 꼭 키세요.
예를 들어? 아.
아, 아 나도 키고 싶. 나도 켜야 되나?
이제 뭐만 하면 다 스포 같을 것 같아.
어, 어 근데 진짜 아닌 것도 있으니까 기대하지 마세요.
골라 골라 내 골라서 이제.
알아서 걸러
아, 노래 나온다.
아, 지금 노래 소리가 나오고 있어서 와서 여러분 지금 아, 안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제 이제 어, 어 해야 되니까 자 빨리 여러분 크게 어, 빨리 크게 크게 목소리 크게 목소리 크게 음악 안 들리게 음악 안 들리게 목소리 크게.
아,
우리는 내일까지도 리허설을 해요.
여러분 디원 디원이에요.
완벽한.
에이, 아.